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십 년이 좀 안 되는 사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그간 시부모님의 억울한 대접 앞에서 제대로 한번 대들어보지 못하고 불쌍한 신랑만 잡고 산 며느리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시아버지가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네요. 착하고 순애 빠진 막내 아들이 결국엔 또 내내하고 숙이고 들어올 거라 생각하시니 그러시는 거겠지요. 며느리는 그런 아들에게 아무 말도 하질 않으니 아들보다 못하게 생각하셨을 테고요. 그런데 쥐도 궁지에 물리면 고양이를 문다는 말처럼 저도 더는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겠는 거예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단 심정으로 내질러 버렸는데 스스로 잘했다 싶어서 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남편하고는 고등학교 끝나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알고 지내게 된 사이예요. 그렇게 구 년을 알고 지내다가 뒤늦게 연인 사이가 되어서 사 년을 더 만났습니다. 오랫동안 지켜봤던 탓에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은 그다지 필요치 않았지만 연애 당시 남편이 계약직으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참고로 남편은 고졸에 대기업 생산직으로 입사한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남편은 전문직 직업을 가진 저에게 자기가 걸맞는 사람인지 모르겠다 하면서 자기도 정규직이 되든 이직을 하든 아무튼 자기 상황이 좀 더 안정적일 때 식을 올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저와 남편 서로 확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연애 기간이 좀 길어졌네요. 저희 친정에서는 홍기찬 딸이 허송세월을 보내는 건 아닌지 걱정이 많으셨지만요. 그래도 정말 운 좋게 남편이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면서 저희도 마침내 부부라는 결실을 맺게 되었지요. 남편은 세 남매 중 막내로 위로 신우랑 아주버님이 있어요. 그런데 남편은 신우하고는 사이가 그럭저럭 괜찮은 반면 아주버님하고는 영 좋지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저희 시부모님은 뭐니뭐니 해도 장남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셨기에 아주버님을 위해서라면 신우랑 저희 남편은 어떻게 되든 말든 크게 관심도 없으시거든요. 일례로 신우랑 언젠가 같이 술 한잔하게 돼서 들은 이야기인데 신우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시부모님이 그렇게 반대를 하시더래요. 그리고 그 이유가 알고 보니 그 무렵 아주버님이 대학원에 가겠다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때가 저희 시부모님은 하시던 사업을 몇 번이나 망하시고 마지막으로 동네에서 작은 식당을 하고 계시던 때였던 거지요. 게다가 그나마 장사도 되질 않아서 그 잘난 장남아들 대학원비를 내주실 여력이 안 되셨고요. 그러니까 그 불똥이 신우한테 튀어서는 아무리 그래도 혈육이 먼저 아니겠냐며 장남이 잘 돼야 집안이 잘 돌아간다며 결혼자금은 아주버님 학비로 먼저 쓰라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신우가 싫다고 하니까 급기야는 신우더러 남자에 환장했냐고 그러시더래요.
그러면서 머리카락을 다 잘라놓겠다고. 그리고 그 말에 열받은 시누가 에라 모르겠단 심정으로 시매부와 혼인신고부터 해버리고는 식장에 올 테면 오시고 말 테면 마시라며 결혼을 밀어붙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로 시누는 지금까지 시부모님에게 감정이 좋지 못해서 생일이나 명절처럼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는 굳이 시댁에 발걸음을 하지 않아요. 이런 속사정을 알기 전에는 어쩌면 딸이 돼서는 저렇게 매정할까 싶었는데 알고 보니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던 거지요. 그럼 저희 아주버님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솔직히 제가 결혼 전부터 시작해서 남편이나 시누에게 아주버님 때문에 받은 차별이라던가 여러 이야기를 듣긴 했지만 저에게 직접적으로 준 피해는 없었거든요. 일부러 저를 골탕 먹이고 그런 것도 없었고요. 그래서 원래는 딱히 나쁜 감정 같은 건 없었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돼서 옆에서 지켜보니까 시부모님이 자식 셋을 대할 때 달라도 너무 다르게 대하시는 거예요. 결혼자금 이런 건 말해 뭐 하겠어요. 시누 자기가 모은 돈 갖고 시집 갔고 저희 남편도 시부모님 도움 하나도 안 받고 저랑 결혼했는데 아주버님은 일억 받아 장가가셨단 소리 듣곤 솔직히 황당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거야 시부모님이 당신 재산 그렇게 쓰시겠다는데 자식은 물론이고 며느리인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냥 속으로 서운하다 생각할 뿐이었죠. 하지만 정말 저를 빈정상하게 했던 건 시부모님이 먹는 걸로 자식들을 차별하신 거예요. 예를 들어 저희 부부나 시누네가 시댁에 가면 그냥 냉장고에 있는 반찬 꺼내서 대충 차려 먹는 식이라면 아주버님네가 시댁에 가면 상다리가 부러질 만큼 그리고 그 위에는 한우부터 시작해서 온갖 육해공산의 진미가 다 올라가더라고요. 한마디로 저희가 평소에 먹는 반찬은 아주버님 밥상에선 감히 올려선 안 되는 음식이었지요. 그리고 더 열받는 건 그렇게 차별을 하시면서도 시쳇말로 잡일 막일 심부름, 온갖 기사 노릇이 필요할 때면 저희 남편을 찾으셨다는 거예요. 순에 빠진 남편은 시부모님이 뭐라도 말씀을 하시면 뒤에서는 궁시렁거릴지언정 앞에선 싫다 소리 한번 제대로 못하고 시키는 대로 했고요. 그리고 그 꼴을 옆에서 보고 있는 제 속은 타들어갔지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무슨 좋은 꼴을 보겠다고 그런 취급을 받으면서도 막말로 시부모님을 끊어내지 못하나 싶을 때도 많았어요. 얼마나 답답했던지 오죽하면 언젠가 제가 남편더러 그러지 말고 막말로 당신도 한번 들이받으라고 한 적도 있다니까요. 그런데 남편 반응은 그래서 뭐가 남겠냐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나이 들어가는 시부모님 염장 질러서 우리한테 좋을 게 뭐가 있겠냐면서 자기가 따지고 든들 딱히 뭐가 달라질 것 같지도 않다나요. 사실 남편 말도 일리는 있었던 게 시부모님 두 분 다 누가 더하고 덜하고 할 것 없이 성격이 보통이 아니셨어요. 그러니 그렇게 종부리듯 하고도 고맙다 소리는 커녕 욕만 바가지로 하셨겠지요. 그렇다고 막말로 나한테 사과 좀 해주세요 하고 싶은 것도 아니었으니 그냥 마음을 비우고 살게 된 것 같아요.
아무튼 시누네는 어떤 생각으로 살았는지 몰라도 적어도 저랑 남편은 우리는 우리끼리 잘 살면 된다 그렇게 생각했네요. 그런데 시아버지의 허리디스크와 시어머니의 간암이 연달아 발견되면서 상황이 생각지도 못한 곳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의 허리디스크도 상황이 좋지 않았지만 진짜 문제는 시어머니셨지요. 간암이 원래 소리 없는 침묵의 암이니 어쩌니 하더니 이미 손쓸 도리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발견되고 한 달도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나시대요. 그리고 시아버지도 허리디스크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수술과 입원 과정에서 간병인을 썼기에 자식들이 크게 고생은 안 했어요. 물론 저나 저희 남편이야 잔심부름 때문에 이리저리 불려다니긴 했지만 매번 당하던 일이라고 표현해야 할지 아무튼 그래서 그럭저럭 넘어갔다 싶었지요. 그런데 상황이 예상치 못한 곳으로 흘러갔습니다. 이제 시어머니도 돌아가시고 안 계신 마당에 시아버지께서 수술까지 하시고 나니 아무래도 거동도 불편하시고 여러 가지로 버거우셨던 모양이에요. 급기야 합가 이야기를 꺼내셨거든요. 그런데 어이없게도 그 대상은 바로 저희 가족이었습니다. 저희랑 합가를 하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당연히 싫었고 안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고맙게도 신우까지 나서서는 시아버지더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라고 그 잘난 장남도 따모하냐면서 장남이랑 사시라고 아주 난리를 쳐주었습니다. 게다가 거기서 그치지 않고 아주버님한테도 전화해서 그만큼 지원받아서 그 정도 해놓고 살면 자식도리는 하라고 네가 사람이 맞긴 하냐 하면서 악을 썼더라고요. 그런데 그래도 전 평소에 아주버님이 경우는 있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시아버지 일로 만나자 해서 나갔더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꺼내왔습니다. 한다는 말이 자기가 계산을 해봤는데 이제껏 시부모님이 자기한테 해주신 지원이 돈으로 환산하면 사억쯤 되는 것 같다면서 자기가 그 돈 토해낸다고 저희 남편이랑 신우한테 일억 삼천씩 줄 테니까 그거 받고 시아버지 똑같이 나눠서 봉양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신우가 아주버님더러 제정신이냐고 악다구니를 썼어요. 그럼 네가 우리 그 시절로 데리고 돌아가서 대학을 보내줄 거냐? 결혼할 때 돈을 보태줄 거냐? 이제 와서 그깟 돈으로 뭘 하라는 거냐면서 정말이지 틀린 말 한마디 없이 퍼붓더라고요. 그리고는 아주버님한테는 받았을 땐 이런 날이 올지 몰랐냐면서 네가 책임지라 하더니 저희 부부한테는 행여나 아버지 모신다고 하지 말고 니들이나 니들 인생 즐겁게 살라고 하대요. 모시고 사네 어쩌네 하면 자기랑 연끈을 각오하라면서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얼마 후 이번엔 시아버지가 직접 저희와 신우를 부르셨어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그간 아주버님한테 지원해 주셨던 돈을 전부 다 돌려받으셨다며 죽을 때 그걸 저희에게 나눠주시겠답니다. 그러니 저희더러 일단은 번갈아 가면서 당신을 모시라고요. 그러자 신우가 정말 지긋지긋하다면서 시아버지더러 아니 그렇게 평소에 장남 없인 못 산다 해놓고는 이제 와서 우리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냐고 따지고 들더라고요. 그러자 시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그 집은 맞벌이도 하고 애도 둘이라서 당신이 힘들 것 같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신우가 여기 일 안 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받아쳤어요. 신우 말대로 저희 부부도 맞벌이, 신우네도 맞벌이였거든요. 다만 아주버님네랑 차이가 있다면 저희나 신우네는 자식이 하나뿐이라는 거였지요. 그러자 시아버지가 신우더러 너 잘났다며 화를 내시더니 뜬금없이 그 불똥이 저한테 튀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선 갑자기 저더러 너는 시집와서 한 게 뭐가 있냐며 아들을 낳은 것도 아니고 도대체 정신머리를 어디다 두고 살았길래 시어머니가 그렇게 될 때까지 몰랐냐는 거예요. 며느리가 돼서는 시어머니 건강 하나도 못 챙기고 정말 화가 나신다나요. 그리고 그 소리를 들으니 마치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것처럼 정신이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엄밀히 말하면 맏며느리인 형님한테 먼저 책임을 물으셔야 하는 거 아닌가 싶고. 그래서 왜 저한테만 이러시냐니까 그냥 저 하는 꼬라지를 보면 답답하고 속이 터진답니다. 밑도 끝도 없이 또 욕을 먹고 있으니 정말 부아가 치밀고. 솔직히 원래도 시아버지한테 제가 정이 있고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어른이나마나 정말 꼴도 보기 싫어지대요. 그래서 제가 시아버지더러 그런 소리까지 하실 만큼 제가 싫으시면서 왜 저희랑 살지 못해 안달이시냐고 제가 싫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알겠다고 해도 제가 같이 안 살 거라고 아버님이랑 살 바엔 이 사람하고 이혼하겠다고요. 그러자 시아버지가 깜짝 놀라셨는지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입니다. 시아버지가 며느리한테 그런 말도 못하냐면서 저더러 별것도 아닌 걸로 일을 키운다나요. 하지만 시아버지를 제가 일, 이 년 뵌 것도 아니고 당황하신 기색이 역력했어요. 그리고 그건 오랜 세월 동안 시아버지가 싫은 소리 서운한 소리 하시면 말대꾸는커녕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던 저였으니까 한마디로 제가 약 먹었나 싶으셨던 모양입니다. 솔직히 왜 그렇게 당하고 살았냐고 누가 묻는다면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일단 남편이 입 딱 다물고 정말 자기가 무슨 죄라도 지은 것 마냥 시부모님의 온갖 불평불만을 들어드리며 욕받이를 하고 있으니 제가 나설 의지도 타이밍도 찾기가 어려웠어요. 그저 그럴 때마다 그 시간만 지나가길 바라고 이후로 남편이랑 저랑 서로 다독이며 그래 늙어가는 부모님 이겨서 뭐하겠어 하고 참았을 뿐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마음 한구석에선 말씀은 저렇게 하셔도 우리한테 미안한 마음이 조금은 있으시겠지, 고마워하고 계시겠지 그런 믿음이 있었달까요? 그런데 이번에 시아버지가 저에게 하신 말씀은 그간 제 일말이 기대를 깨부시기에 충분했고 까놓고 말해서 제가 나중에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그 푸대접을 또 받으며 살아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절대로 안 모신다고 그러곤 남편한테 선택하라 했습니다. 시아버지 밑에서 머슴마냥 평생 빗자루로 얻어맞으며 살 건지 저랑 같이 살 건지 말이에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숨 한번 길게 내쉬더니 시아버지더러 제가 자식을 키우면 키울수록 아버지가 왜 나한테 그렇게 모질게 하셨을까 그런 생각만 들더라면서 더는 아버지 비위 맞추고 눈치 살피며 살기 싫다고 형하고 사시던 혼자 사시던 알아서 하시라고 자긴 이제 모르겠다며 죄송합니다 건강하세요 하고는 저더러 집에 가자고 하대요. 그러자 신우도 시아버지더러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서 그래도 걱정 없지 장남이 알아서 해결해 줄 거 아냐 라곤 비꼬더라고요. 그리고 이후로는 정말 귀 막고 아무것도 안 듣고 산다는 심정으로 아주버님이고 형님이고 전화오는 것도 다 무시하고 지냈습니다. 솔직히 저희 시아버지가 거동이 조금 불편해지신 건 맞지만 그렇다고 무슨 장애가 생기신 것도 아니고 혼자 얼마든지 생활하려면 하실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크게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저희 부부는 그간 할 만큼 했다 싶었으니 솔직히 누가 감히 우리를 욕하겠나 싶었지요. 그리고 저도 돈 벌고 애 키우는 것만으로도 벅차디 벅찼는데 신경질적이고 매번 막말이나 토해내시는 시아버지까지 모시고 살라는 건 솔직히 남편이 사람이면 저한테 바라면 안 되는 일이잖아요. 아무튼 그리고 신우에게 들으니 시아버지가 아주버님네와는 상의도 없이 아주버님네로 쳐들어가셨답니다. 말 그대로 짐가방 하나 싸들고 아주버님네 가서 여기서 살러 왔다고 문 열라고 하신 거지요. 그리고 그 일로 아주버님하고 형님이 이혼한 애만의 소리가 나올 만큼 크게 싸웠다대요. 심지어 형님이 신우한테 전화해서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식이 셋인데 왜 자기가 독박을 써야 하냐며 악다구니를 쓰길래 네 남편한테 그러라고 왜 나한테 이러냐고 똑같이 욕을 욕을 해줬다고요. 참고로 시아버지는 당신 살던 전셋집 계약 연장도 안 하셔서 이제 아주버님네서 쫓겨나기라도 하시면 당장에 갈 데가 없으시다는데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보나마나 시아버지는 저희 집으로 오시겠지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이사까지 정말 며칠 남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어디로 이사를 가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원래는 신우한테는 말하려고 했는데 자기는 알고 싶지 않다면서 말하지 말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식적으로 보이겠지만 최근 몇 달 동안 시아버지가 저희 남편을 포함해 자식을 셋이나 두고도 저런 대접을 받는 걸 보니까 한편으로는 서글픈 인생이다 싶대요. 그러니까 왜 자식 하나만 끌어안고 그렇게 어화둥둥 키우셨냔 말이에요. 그럴 것 같았으면 처음부터 하나만 낳으시던가. 솔직히 저희 남편도 운이 좋아 정규직이 되었고 지금은 그럭저럭 남에게 손 안 벌리고 사는 처지가 되었지만 이게 다 자기가 아둥바둥 노력하고 살아서 된 거지 시부모님 덕을 봤다는 생각은 안 하는 눈치예요. 옆에서 제가 보기에도 그렇고요. 하지만 아주버님은 아무래도 학벌도 좋고 하니까 물론 자기가 노력도 하기야 했겠지만 그래도 저희 남편보단 어떻게 보면 사는 데 있어서 난이도가 쉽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저희 남편도 처음부터 아주버님만큼 대학물 먹고 했으면 지금보다 더 잘 됐을 수도 있잖아요. 물론 이제 와서 아무리 생각해봤자 의미 없는 아쉬움이지만요. 그냥 제가 답답하고 그래서 하는 말이에요. 뭐, 아무튼 아주버님이 아무리 그래도 자기 아버진데 설마 시아버지를 어디다 버리기야 하겠어요? 알아서 잘해드리겠지요. 신우 말대로 더는 정말 신경 쓰지 않으렵니다. 그 집이 이혼을 하던지 어쩌던지 그것도 다 자기 팔자 아니겠어요? 저는 그냥 저희 세 식구 알콩달콩 건강히 잘 살 생각만 하려고요.